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때로는 어떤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글에서는 거리를 두어야 할 5가지 인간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1. 남의 소문, 험담을 좋아하는 타입. 이들은 남의 불행에서 기쁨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소문과 험담을 통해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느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타입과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긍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과 함께 있을 때는 주의해야 합니다. 2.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타입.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타인에게 투영시키기도 합니다. 이들과 가까이 지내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무분별하게 표현하며 이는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3. 피해의식에 빠져있는 타입. 이들은 책임 회피를 선호하며 어려운 상황을 성장의 기회로 보지 않습니다. 자신의 실패를 항상 타인이나 환경의 탓으로 돌리며 자신을 희생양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타입과의 관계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4. 어떤 경우에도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타입. 이들은 자신의 의견과 관점을 중요하게 여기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5. 타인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타입. 이들은 항상 타인보다 부족하다고 느끼며 남의 성공을 축하하지 않습니다. 이런 타입과 함께 있으면 자신의 성공을 숨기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성공을 축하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양한 인간 유형과 교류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거리를 두어야 할 상황에서는 이러한 유형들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에 맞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